네, 안녕하세요. 오늘 엘지에너지솔루션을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엘지엔솔 오늘 일 퍼센트 상승으로 오십사만 칠천 원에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십일선을 돌파를 해주면서 이렇게 좀 안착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자, 이때와 같이 이 골든 크로스를 형성을 해준다 그러면 좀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지금 꼬였던 이평선들이 정배열을 찾아가주는 이 모습이 나와주는데 좀 이렇게 급등보다는 야금야금 이렇게 좀 올라가주는 형태의 그림이 나와줄 거라고 판단이 들어요. 자, 이때 좀 큰 폭의 좀 하락이 나와줬기 때문에 물량 소화 과정을 좀 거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때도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게 이렇게 좀 눌림목 자리, 이런 자리들, 이런 자리들에서 지지받는 모습 보여준다. 우리가 좀 매수의 관점으로 보셔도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우선 지금 당장 일 차적으로 중요한 그림이 오십오만 원 선, 이 오십오만 원 선을 좀 돌파해주는 그림인데요. 그래서 제가 뒤에서는 이 엘지엔솔 앞으로의 좀 성장 모멘텀과 또 이런 자리 좀 언제쯤 돌파를 해줄 수 있을지, 돌파를 해준다면 또 어디까지의 상승이 더 이어지게 될지 이런 내용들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그 전에 우리가 주식을 할 때 좀 중요하게 봐야 될 이 증시만 빠르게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의 개별 이슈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증시 자체를 알아야지 이 주식시장의 흐름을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우선 뉴욕주 삼 대 증시가 이렇게 좀 상승으로 마감을 하면서 국내 증시 또한 이렇게 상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미 연준이 보고서를 통해서 삼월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오십 비피가 아닌 이십오 비피 인상을 간접적으로 표현해주면서 이 금리 공포에 대한 우려가 다소 완화된 모습으로 보여져요. 코스피는 외인과 기관의 수급이 들어와주면서 일 퍼센트 상승, 또 코스닥은 외인과 기관이 빠져나갔지만 개인이 좀 물량을 받아주면서 이렇게 일 퍼센트 지금 넘는 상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 코스피 지수 차트인데요. 올해 이렇게 저점을 찍고 좀 반등이 나와줬지만 현재는 조정을 받고 있어요. 사실 이번 연도도 증시 전망이 좀 크게 좋지 않다라는 건 좀 알고 계시는 분들은 알고 계실 거예요. 자, 하지만 여러분들 이 돈이라는 게 돌고 돌기 때문에 장이 좋을 때나 좋지 않을 때나 급등하는 종목은 꼭 나와주기 마련입니다. 제 영상 좋아요와 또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을 한 가지씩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꼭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좀 단타 종목을 보내드릴 거예요. 자, 이 단타라고 하면 내가 손이 느리다 또는 본업이 있어서 너무 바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단타를 못 하시잖아요. 저는 그런 분들 위해서 저만의 십이 년 경력으로 다져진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오늘은 제가 어떤 종목을 좀 보내드렸죠? 이 이수화학을 보내드리면서 이렇게 팔 퍼센트 수익을 냈습니다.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 삼성 에스디아이를 방문해서 전고체 배터리 시험 생산 라인을 점검을 하면서 이 이수화학의 전고체 배터리 사업이 주목을 좀 받고 있습니다. 금일 구 퍼센트 갭을 띄우고 상한가에 안착을 좀 했어요. 자, 시가 보시게 되면 삼만 칠백 원 보이시죠? 체결가도 삼만 칠백 원으로 일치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장 시작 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종목명, 또 언제 매수하셔서 언제 매도하시라고까지 제가 이렇게 좀 자세하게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오십오 분 사이에 이렇게 좀 문자를 보내드릴 건데 그때 시초가에 매수 걸어두시면 아홉 시가 땡 하면 체결이 되거든요. 체결이 되시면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만 걸어놓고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이러한 방식이에요. 이 오 퍼센트 수익권이 너무 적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런 단타 종목들은요, 올라갈 때 좀 화끈하게 올라가주는 만큼 이 변동성이 굉장히 크거든요. 일, 이 분 사이에 뚝 하고 떨어져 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물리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대신에 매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저번 주 금요일에는 이 유진 로봇으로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고요. 삼월 이일 날 미래컴퍼니, 이월 이십팔일 날 아이큐어, 이십칠일 날 레인보우 로보틱스. 자, 보이시죠? 이렇게 하루에 오 퍼센트씩 한 달이면 백 퍼센트 넘는 수익이 나는 거예요. 자, 내가 천만 원으로 주식을 시작한다. 하루에 오 퍼센트면 오십만 원이고 그렇게 이십 일이면 천만 원 원금이 되시는 거예요. 근데 나는 평일 기준이 평균적으로 이십이 일 정도가 있잖아요. 그럼 한 달이면 원금 그 이상이 되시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욕심은 좀 버리시고 매일 꾸준하게 또 안전하게 이렇게 오 퍼센트씩만 수익 보는 이러한 습관을 들이다 보면 곧 원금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 매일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단타 종목들 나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시초가에서 십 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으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종목 분석에 좀 들어가 볼 텐데요. 제가 종목 분석 이후에 이러한 급등 종목들 매일매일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에 대해서도 좀 공개를 해볼 거니까요. 궁금하신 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LG에너지솔루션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뉴스를 좀 살펴볼게요. 이 엘지엔솔이 사육팔공 배터리 대량 생산에 돌입을 합니다. 이 사육팔공 배터리는 세계 최대 전기차 업체인 이 테슬라가 도입을 밝힌 차세대 배터리예요. 이 테슬라는 자체 생산과 동시에 이 사육팔공을 엘지엔솔과 또 이 파나소닉에서 공급을 받기로 했는데 이 엘지엔솔이 이제 본격적인 대량 생산 단계에 진입을 했죠. 이 엘지엔솔은 이 사육팔공 배터리 기술 경쟁에서 선점이 예상이 돼요. 이 라인 투자 일정을 고려하면 연내 양산이 예상이 되고요. 경쟁사인 이 파나소닉은 이천이십사 년 중 양산이 목표입니다. 자, 그래서 이 엘지엔솔은 이 기술력이나 또 양산 능력에서 우위를 점하면서 이 주도권을 좀 확보를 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돼요. 이 엘지엔솔은 지난해 중국 시장을 제외한 이 배터리 시장에서 점유율 일 위를 차지를 했어요.
이 엘지엔솔 없이 전기차를 생산하는 건 불가능하다, 뭐 이런 말까지 좀 나오고 있습니다. 또 전 세계 여섯 개 국가에서 생산 라인 체계를 구축하고 있는 세계 유일의 배터리 업체로 꼽혀요. 현재 단독 합작 형태로 이 한국이나 또 북미, 또 중국, 폴란드, 인도네시아 등 여섯 개 국가에서 배터리를 생산할 수가 있고, 올해 시설 투자를 전년보다 오십 퍼센트 이상 늘려서 글로벌 생산 능력을 삼백 기가와트시까지 키울 계획이에요. 자, 차트를 좀 살펴볼게요. 자, 우선 이십일선을 좀 이렇게 돌파를 해주면서 안착을 했는데, 지금 이 오십오만 원, 이 오십오만 원 선을 좀 돌파를 해줄 수가 있을지 우선 좀 그 부분을 주의 깊게 보실 필요가 있고요. 자, 이 전체적인 패턴을 봤을 때 지금 이렇게 조정 이후에 이 자리에서 다시금 이렇게 좀 추세를 돌렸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서 이 이평선들도 좀 정배열을 찾아가는 그러한 그림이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주가는 이런 식으로 좀 상하 파동을 그리면서 가요. 그래서 제가 이 오십오만 원 선에서 좀 저항을 받을 수가 있다, 이 부분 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강하게 이렇게 저항을 받는다. 일부 물량 정리를 하고 또 이렇게 단기적인 눌림목 자리, 이 자리에서 좀 다시금 잡아가면 우리가 평단가와 비중을 좀 조절해 나갈 수가 있겠죠. 자, 그랬을 때 이 증시 자체도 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우리가 주식을 할 때 이 종목에 대한 분석도 중요하지만 이 증시에 대한 영향이 좀 굉장히 중요해요. 저는 매일 아침 이렇게 장 시작 전에 제 실시간 소통방에 이 글로벌 증시나 또 그날그날의 이슈, 이렇게 시황들을 좀 올려드리고 있어요. 재차 말씀드리지만 소통방 입장하시는 거 돈 드는 거 전혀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받는 비용은 이 좋아요와 구독이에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금 좀 차트를 살펴볼게요. 자, 우선은 이 오십오만 원 선은 좀 돌파를 해줄 수가 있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하는 게 지금 몇 번의 시도가 나왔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좀 요 자리는 돌파를 해줄 수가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들어요. 자, 이렇게 좀 지지받고 상승이 나와준다. 좀 짧게 봤을 때 이 자리까지 좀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고 다시금 이 자리에서 좀 저항을 받을 수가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드는 게, 앞서도 좀 말씀을 드렸죠. 이 급등이 아니라 좀 이렇게 야금야금 올라가는 이런, 이런 패턴을 그려줄 수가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들거든요. 또 이 보조지표도 보시면은 이 보조지표가 좀 우선 좀 고점이에요. 그런, 그렇기 때문에 좀 이런 자리에선 단기적 하락 다시금 나와줄 수가 있다, 이렇게 좀 판단이 듭니다. 자, 이 자리에서 좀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이 저항 라인을 돌파를 해준다. 그랬을 때 우리가 여기까지의 상승을 좀 기대해 볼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이런 자리가 다시금 저항 라인이 되고요. 자, 우리가 이런 저항 구간을 좀 정확하게 계산을 해서 일부 물량 정리를 하고 또 이렇게 눌림목 자리에서 다시금 잡아간다. 그러면 평단가는 더 낮아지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어요. 주식은 그래서 절대 몰빵 투자를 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분할 매수, 또 분할 매도, 이렇게 좀 분할 매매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항상 좀 말씀을 드리죠. 이 주식은 대응이에요. 내려갈 거다 올라갈 거다가 백 퍼센트가 없기 때문에 자, 이렇게 라인들 잡아드리면 이 라인들을 계산해서 실시간적으로 좀 대응을 해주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호가장 보시면서 수급 동향 살펴보고 차트 분석까지 하시면서 이렇게 실시간 대응을 하시기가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소통방을 만들었습니다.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숫자 팔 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 채팅방에는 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차트 분석이나 또 뉴스 분석, 제일 중요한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명 또 매수가를 공유해드리고 실시간으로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아무래도 장중에는 저도 매매를 해야 하기 때문에 영상을 촬영하기가 힘들다 보니까 제가 이런 식으로 좀 소통방을 운영을 하면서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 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소통방을 처음 만들게 된 계기가 제 지인분들, 이 지인분들이 종목 추천이나 찌라시 공유를 해달라라는 이 부탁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제가 일일이 답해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서 이렇게 오픈 채팅방을 만들게 됐는데, 이제는 이 방이 좀 커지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소통도 하고 또 무엇보다 이렇게 감사 인사를 좀 해주셔가지고 제가 성취감이 들더라고요. 너무 재밌게 정보 전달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자, 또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죠. 이 급등 종목 캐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제가 장 시작 전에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을 완성했거든요. 정말 오랜 기간이 걸렸는데 지금 이 완벽에 가까운 검색식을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들이 언제까지나 저한테만 의지를 할 수만은 없잖아요. 여러분, 떠먹여주는 밥상은 한계가 있기 마련이에요. 여러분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 최소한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저도 처음에 주식을 시작하면서 이 뇌동매매로 인해서 엄청난 좌절을 맛본 적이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지금 어떤 마음인지 알아서 이 검색기 만드는 방법 또한 이 피디에프 파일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여러분들은 키워드만 입력을 하시면 돼요. 단 제가 아무한테나 좀 보내드릴 수는 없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제 개인 채널 구독 좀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로 검색이라고 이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아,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구나 하고 이 피디에프 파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살면서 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 이 기회가 몇 번씩 오는데 이 기회를 꼭 잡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실제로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피디에프 파일 받아보셔서 이 종목 뽑는 방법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도 편하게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소통방도 소통방이지만 정말 이 문자로도 많은 분들께서 감사하다고 이렇게 좀 답장을 해주셨어요. 여러분들 수익 나시면 저는 이런 고맙다는 말 한마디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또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시면 제가 꼭 여러분들께 월 천만 원의 기적을 이뤄드리도록 정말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걸로 좀 마무리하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